이제 빠르, 빠르게 됐답니다.
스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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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무.
매니 맨 투 더 붕 투 더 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피드 삼 해봐요, 스피드 삼.
에?
스피드 삼이라고 그, 날고 있을 때, 어, 어, 엄청 빨라져요.
치고 날아다녀.
헐.
중요한 건 스펠링을 모른다는.
진짜 때려치셨나 봄.
안 돼요? 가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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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아니, 서바이벌 모드 하니까 스무가 안 되는데?
네.
그 에프 구 눌러가지고 난이도 설정해야 돼요.
아니, F, 그 에프 구 할 때 뭐 이지라고 뜨는 게 없는데?
근데 이거 원래 통합팩은 그런데, 이거 수진이 통합팩은 그런데요.
아니면 이지 이지 아니면 그 F가 한 번 더 눌러보세요. 어. 그런 거 그러면 이지 그런 거 따로 설정 없다는 거임.
하나 더 나.
하, 차, 하, 차, 하, 차, 하, 흐앗,
<laughs>
저기요, 스무 쓰는 거
흐앗,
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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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잘한다.
맞나요?
우리 질소.
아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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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질소씨 스무 쓰는 거 맞나요? 왜 이렇게 멀리 있지?
누구 죽는 소리 나는데, 지금? <laughs>
저렇게 멀리 있지?
어, 뭐야?
어?
조금만 더. 아,
왜 이렇게 멀리 있어요?
어?
다트님 서버 터트리기.
뭐 서버 다트가 열고 있는 거임?
휴지통 어디?
음, 내가 알고 있어요.
쌉 주소 줘봐봐.
싫어.
저기요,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못 따라와요?
<laughs> 아, 나 재밌는 짓 좀 한 번만 하자.
싫은데.
뭐야, 왜?
아, 나 티엔티가 한 십만 개만 딱 소환할게.
돌아있어. 없어. 와이파이 봐봐. 대가리 돌아있어.
아, 그래요?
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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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님, 파이님,
아니,
<laughs>
파이님,
파인님, 파인님 머리 돌아가 있어요.
파이님.
네?
다, 달리기, 스프린트, 그랩, 점프, 온클릭이 맞아요?
네. 여기. 아, 질소 대가리 백팔십 도 돌아간 줄 알았네.
달리기, 달리기, 스프린트, 그랩, 점프, 시프트 맞는데요?
그거 여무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나 지금, 나 지금 개무빙인데?
님이 얘기한 거 있죠? 아, 개무빙이면요, 그 시프트를 조금 더 늦게 누르면 돼요.
나 이렇게 되는데, 지금? <laughs> 이렇게 되는데?
랄랄라, 랄랄라. 뭐?
더 넣어줘.
나 계속 여무 쓰고 있는데 질소님이 못 따라옴.
뭐지?
장난하나, 이 새끼가.
왜 나야? 형은 매일 실시간으로 보지만 누구는 스마트폰이.
아, 핸, 핸드폰을 사야지.
근데 악어님 보니까 이거 뭐지? 꾹 누르니까 엄청 크게 날아가는데 어떻게 해요?
그거, 그거 아마 제가 알기로는 그거 스피드 포션 때문에 그럴 겁니다.
아, 핸드폰 어디 있나?
그게 뭐예요?
그 스피드 포션이 엄청 빠르게, 빠르게 하잖아요. 그래서 그, 어, 무빙 할 때, 그 스마트 무빙 할 때 엄청 빠르게 가요.
그거 그냥요, 스프린트하고 그랩하고 W하고 점프를 길게 눌렀다가 시프트 누르는 거예요.
길게,
여무빙 좀 더 길게 누르는 거예요. 저 지금 악어님이랑 똑같은 방법으로 하고 있는데.
어?
어.
내 동생을 지금 어쩌, 어떻게 하고 싶다, 진짜.
자, 자, 조작을.
왜?
누구는 계속 통화하는 주제.
이거 오냐? 오지?
어.
응, 그렇지. 어, 그렇구나.
도능을 웅크리게.
여기에서 브이 스타트. Firewall.
아니!
<laughs>
히히히히. 나도 서버 좀 살려달라는.
아이, 나 스모 연습해야 돼요.
네. 어, 서버 주소요? 저 그 무드에 있잖아요.
들어가서 좀 놀게, 티엔티로.
저기요?
네.
뭐예요? 밑에서 뭐, 밑에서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아니다, 나 그냥 티엔티 평지맵에서 놀아야겠다.
아니, 저기 밑에서 뭐 하세요?
<laughs> 참, 뭐 하시는 겁니까?
몰라, 여기 있던데?
노프 뜬 것 같은데? 노프 어려운가?
그런가?
노포류. 음, 아직까지는 렉이 안 걸리는군. 좋아.
한 티엔티 십만 개 터트리면 렉 걸리겠지.
아무
벌써 질소님을 따라잡았군.
아, 잠만. 나, 나, 나 왼손 네 번째 손가락을 못 움직이겠어, 이제.
저는 첫 번째 손가락을 못 움직이겠어요.
<laughs> 이게, 이게 뭐였지? 오?
아, 달에 쥐는님 찾아오셨다.
비누님이요?
쥐, 쥐.
쥐누님, 어, 아프겠다.
잠깐만.
수고.
아, 근데 괜찮음.
아!
아, 주님.
<coughs> 아직도 못 따라오셨어.
난 매니저 따위 안 볼 거야. 알아서 하겠지.
혈압, 혈압 오름. 지금, 지금 저분 혈압 오름.
누구요?
판다님 지금 혈압 올랐어.
이씨. 티엔티 평지맵 어딨어?
어.
티엔티 평침에. <laughs>
어, 뭐?
티엔티 코드가 뭡니까?
아니, 아니, 웅크리기를 뭐로 하는 게 나을까요?
사십육!
이거, 그거, 그거 뭐지? 그 영어 소문자 대문자 바꾸는 그 키 있죠? 그게 제일 편하던데?
예. 예?
그게 제일 편하던데?
소문자 대문자 바꾸는 게 어딨어요?
여기 탭 밑에.
탭 밑에?
컨트롤.
이거?
네.
캡스록, 캡스록 아니에요?
예. 그걸로 하라고요?
네, 그게 더 편해요. 아, 근데요, 그게 되는, 되는 컴퓨터가 있고 안 되는 컴퓨터가 있는데, 피씨방 컴퓨터 같은 경우 안 되더라고요. 제 거는 돼요.
나 안 되네요.
그래요? 그럼 뭐, 손가락 기신, 아, 손가락 길다란,
음, 손가락을, 손가락을 엄청나게 강, 강도를 훈련시켜야 됩니다. 가세요.
님의 길다란 손가락을 이용해요.
빨리 갑시다! 빨리, 빨리 하세요, 빨리.
님의 길다란 손가락을 이용해요.
<laughs> 잠깐만, 이게, 이게 몇이었지?
길다란 손가락을 이용해야 합니다.
육.
아버님 같은 경우는 되게 불편하게 하시던데.
불편하게 한다고요, 아버님은?
네.
근데 잘, 화- 잘, 잘 사용하잖아. 그럼 된 거지.
근데 손가락이 길어서 나랑 다르게 항상 사람들이
맞다.
손가락 짧아도 영어면 됩니다.
하이야,
네?
근데 하기가 힘들 뿐이지.
너, 이거 요즘 급섭 하나 이- 이지크래프트.
네. 근데 님 목소리가 많이 쉰 것 같아요.
어?
목소리가 많이 피곤하고 쉰 것 같아요.
신거 같아.
몰라.
아, 맞아. 신거 같아.
<clears throat> 나 지금 목 상태가 말이 갔어.
저번보다 맛이 갔는데요.
몰라, 알바니고. 너 나중에 우리 땅, 내 땅에서
I I
돌아갔어.
노동하면은, 뭐야, 튕겼다, 뭐지?
뭐가지?
왜, 왜 다, 다 모가지가.
에프 쓰리 이거, 이거 찍어놔. 이거 이거 찍어놔. 이거 찍어놔. F, F
아, 님, 님들아.
이거 찍어놔. 에프 쓰리 에프 쓰리
아니야.
에프 쓰리.
어, 여기 스트리밀이다.
<laughs> 아, 보여주고 싶다.
된 건가?
열심히 연습 바랍니다.
에프 원인가? 에프 투인가?
어.
될 때까지 연습한다.
모가지 아직도 돌아가 있어.
뭐가요?
님들 할 때 모가지 돌아가요.
그 텔레포트 할 때. 어?
외모가 어쩔 수 없어요. 숨 안 간 사람한테 모가지 돌아가는 것처럼 보임.
<laughs>
어, 랭킹,
아, 이거 그 뭐냐.
왜요? 모가지 들어가는 게 웃겨요.
중에 하나가 그 이렇게 부드럽게 되는 거거든? 돌아오려면 찾아야 돼.
이백만 원.
클릭해, 클릭.
야!
그 에프 칠이었나?
엄청나게 빠르다!
에프 팔?
벌써 따라잡았네요.
에이씨. 됐지?
근데 파이는 그냥 뛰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
<laughs>
그거, 그거 안 깔아서 그럼.
다 못 돌아가 있어.
저 깔았는데요?
아니,
하고 있는데?
아, 돌아갔어.
아니 그거 일, 일 점 오 점 이는요 스타트빙을 해도요 같이 안 보여요.
어, 형 이름 바꿔야지.
일 점 육 점 사만 보여요. 그 위부터.
어, 내가 개무빙을 하고 있어. 망했다.
이름 바꾸기.
슬라이딩까지?
칠?
파이야, 저거, 저, 저, 저 랭킹 있잖아. 골드 톤 랭킹.
네.
저 순서가, 어, 지금 상황이. 밑에는 누구누군지 알아, 연수 정도.
아니, 고매물 애를 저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형 지금 있는 것부터 우선 해줄래?
팔까지만 하고, 그 다음에 하자.
어, 질선이 안 보임.
뭐가 엄청 버- 방금 아닌가? 아, 헛것을 봤구나.
질선이 안 보임.
<laughs> 아, 진짜.
와, 와 드디어 헛것까지 봄?
아, 이거 F, 에프 투였나?
형님들!
됐다.
왜 놔두고, 왜 날 놔두고 뒤로 가요?
어? 에이, 가만.
아, 나 진짜 이거 웃겨 죽겠다.
조금 이따 사진 보내줘.
이거 웃겨 죽겠다, 진짜.
아, 베이스 캠프를 설치하자.
조금 이따 사진 보내줘. 아, 그냥 조금 이따 그 사진 보내줘.
베이스 캠프.
아, 나 이거 스피드, 스피드 오십 해봐야지.
베이스 캠프.
미쳤어?
파이야.
네.
파이야, 너랑 민수랑 돈 사십만 원 차이 남.
우후!
정도인데 감당할 수 있는.
누가 더 많은데요?
아, 베이스 캠프.
민수.
으앙.
어떻게 그, 아, 님섬에서
어, 빠르다.
팔?
노가다 했겠네.
빠리야.
아, 지금 저거 봐봐. 지금 저게 순서거든?
님섬에서 노가다 했겠, 님섬에서 노가다 했나 보네요.
야, 이거 일단 십까지만 해놓자.
어.
아,
저 이백만 원 쌓고 나서부터 돈 안 벌었어요.
그러면은
나 쟤한테 얼마 줬다? 백 얼마 줬는데? 이거는 백 얼마 줬는데?
어, 껐어. 아.
아, 이 구야.
베이스 캠프, 베이스 캠프.
컨트롤 V.
음. 어, 이 벌써 나와?
베이스 캠프, 베이스 캠프.
다운로드. 어?
뭐야, 이 총이 왜 벌써 나와? 애플이 쓰던 그 총이다.
아,
아, 나 이제 아프리카.
저 지금, 저 지금 이거 스피드가 엄청난데요? 파이님,
아.
네.
저 봐봐요, 저 봐봐요.
어?
게임을 시작하지.
게임을 시작하지래.
<laughs>
아니.
탈출, 탈출.
<laughs>
저 엄청 빨라요, 파이님. 저 봐봐요. 봐봐요.
잠깐만요. 기다려봐요.
어머.
<laughs>
구십, 어, 십.
어, 뭐야?
어머.
아니, 나 방금 여뭇했는데.
어머. 이거 웃잖아.
아이씨.
있어?
저기다.
맞다, 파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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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리고 그 비지크래프트 서버 그거 뽑고 있는 거 알아?
어머. 어.
이름.
수호자?
아, 이거 실행해봐 우선.
음.
소리 안 나?
전 무빙하면 님보다 빨리 감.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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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구 다시 해야.
도망가면 잡드리죠.
비둘기야 밥 먹자. 구구구구. 구.
어.
지금 어떤 사람은 나 지금, 아, 미치겠다. 어, 나 왜 여기 들어가 있어?
난 어디까지 뛰고 있는 건가?
어, 다들 없다.
질소님을 찾으러 가자.
<laughs>
그럴 필요 없어요. 제가 선할 거예요.
야?
질소님! 이 빠른 속도로 당신을 잡을 겁니다. 어디 있습니까?
그는 그렇게 안 보였다고 한다.
피라는.
디피를 해야겠군.
하기만 해봐.
너 죽인대.
아!
아, 아, 안 깨져.
아.
뭐야 이거 왜 이래?
백.
뭐야?
바이. 아! 다트님이 부쉈어. 아!
어, 잠깐만요.
만들 거면
디오피.
아. 아무리 해도 안 된다. 나침반.
어, <laughs> 나도, 나도, 어, 갑자기 없어졌어, 나도.
와우!
어?
괜찮아, 형 서.
이제 누가 할까?
나 망했네.
화이님, 고, 관리를 드릴게요.
네.
질소님, 질소님, 장난하십니까?
아, 님이 나 운동하는데 건드렸잖음. 아니, 나 오피오스 상관없음. 왜?
저를, 저를 하신 게 저, 어, 질소님이더군요. 저는 콘솔을 볼 수 있습니다, 질소님.
예? 제가 한, 예, 제가 몰래 했습니까?
누가 했는지,
대놓고 했죠?
뭐야, 이 사람.
대놓고 했죠? 왜 그러세요?
철블럭으로 막어.
아, 지금 생사람 잡는 건가요?
어, 어, 와이파이님, 잠깐 잘 가요. 아, 아, 아. You cannot kick. 어, 오피드 아거질소. 어, 둘이서 아주 짜고 그러겠다.
잘 기다려봐요.
아, 아, 레 얼마나 연습을 하면 연모가 될까?
언젠가.
나, 나, 나 지금 세계를 한 두 바퀴 정도 달리고 있는 것 같은데.
와이파이님 잘 가요.
게임 모드 풀어줘. <laughs>
화이님, 점프하고 나서 바로 누르고 있긴 한데, 안 되네요.
네. 지금부터 야생 시작합니다.
가도.
파이님, 일로 와요.
그래서 거야.
때려줄게요.
아, 강의 좀 해주세요, 와서.
그래서 너 돌을 깰 거야.
아, 형 데미지 일짜리 만들어. 아, 아 맞다. 러시안 룰렛 그거 봐봐. 있을 거 아니야.
나 아직 하나 남았다.
분노의 검!
아!
<laughs> 티피, 와이파이. 분노의 검! 어, 안 맞는데?
왜 안 되냐? 아, 선인장 때문에. <laughs>
분노의 검. 당신 계속 죽고 싶은가? 분노의 검에 맞아라. <laughs>
웬 젤리에 보내검.
젤리님이 만들어 두신 것 같은데요, 이거.
아, 정말.
형 계속.
저는, 저는 체력이.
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아, 나가 뒤져야지.
<laughs>
<laughs> 나,
아, 네.
이 몇, 몇 시였지?
부활했다.
구였지?
와.
이름 바꾸기.
화이님, 저한테 티피 해봐요.
네.
<laughs> 티비,
못해요.
아니, 개무빙이랑 여무랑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요.
아니요, 티피를 못해요.
예?
어, 티피
티피를 못해요.
아, 아, 죽기 일보 직전이었는데, 아.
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라고 물어.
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러시안 룰렛 꺼내서
러시안 룰렛 있어?
기다려봐요, 기다려봐요, 기다려봐요.
사 번. 위로, 그 위로.
자연스럽게.
아!
아! 와이파이님!
그럼 가드 모드 켜.
아,
다스님 그거 알아요?
네.
내가 한 건데?
취식해야지.
그 꺼내 러시안 룰렛.
나이스!
어, 뭐야 저거? 처음, 처음 보는 명명인데?
어, 무서운 사람이 있다.
뭐예요? 월? 벽?
끼어 죽었다고요?
Change player leader.
<laughs> 어이씨.
제 스스로 끼어 죽었습니다. 이제 고통스러운 삶.
하.
아이님! 잠깐만.
디피.
어, 스피드, 오.
오.
아!
Wither 걸렸어. 도망칠 수도 없을걸?
도망칠 수 없죠, 님은.
나이스 노프!
도망쳤다. Left the P.
나이스 노프요.
잘 가요.
어, 방금 뭐가, 뭐가 있었는데.
응?
어.
여기 시파 그거 유에스알 넣었어?
아?
유에스알 지금 넣었어?
뭐, 뭘 넣어?
유에스알
뭔 개소리래. 어?
다 나갔어?
여러분 잘 봐요. 이 유튜브 보고 있는 사람들.
서, 서버가 안 들어가진다.
개, 개무빙 중에 여무빙 조금 있는데 이 감을 익혀야 돼요.
어, 와이파이 들어왔다.
야, 쎄, 아이씨.
아, 모가지 모가지 제어. 오른쪽으로 숙였어.
왜 모가지가 계속 옆으로 돌아가요?
<laughs> 이것도 찍어줘.
진짜 웃기다.
에프 쓰리.
정장 스킨은 어울리는데.
아, 잠깐 가만히 계셔요. 잠깐 가만히 계셔보라고 해.
아, 못해요. 자, 십, 십.
아, 그래! 여무빙 모습을 알았어.
뭐요?
아니, 수직으로 쭉 나간 그대로. 개무빙은 뭔가 좀 느리게 나가는데, 여무빙은,
아, 형 와이파이님한테 다시 가서 협박하러 가야지.
와이파이님.
와,
저승사자 왔어요, 저승사자.
잠깐 기다려봐요.
그래. 이 느낌이야, 그래.
이거 재밌지.
야!
와, 자체 브금 보소.
이거 때리면은 킥할 수 있는 그런 막대기 없나? <laughs>
아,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면은.
만들어줘.
아, 알겠어.
자, 만들어줘 봐. <laughs> 알피.
어디 보자. 내가
그래, 이게 아니야.
하... 파워 command 아니야?
음, 이상 씨, 이상 씨,
파이님,
네.
저 여우무빙 강의 좀 해주세요.
어, command.
하고는 싶은데 지금 <laughs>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왜요?
타트님과의 사투를 벌이고 있어요.
내가 중요해요? 다트님이 중요해요?
<laughs>
아, 당근님이
응.
에, 그건 빨리 와요.
갈 수가 없음. 갈래서 갈 수가 없음.
어.
다트님,
네.
나 실력 기르는 게 중요함, 걔, 다른 사람이랑 싸우는 게 중요함.
와이파이 이름 뭐야? 아, 써.
어, 둘 다 중요함. <laughs> 우문현답임.
아니 우선 형, 하, 그 기부, 어, 써, 어 뭐야?
나이스 서터집.
아, 나 이거 서버, 서버 설정 이제 바꿔야겠네. 아, 왜 그러세요, 질소님.
형,
아니, 내가 오랜만에 실력 좀 기르겠다는데, 그게 그렇게 못 먹더요. 예!
<laughs>
실력 좀 기르겠다는데.
님, 님, 그래서 서러워요?
예.
고개를 좋아하여라. 다트여 고개를 좋아하여라.
<laughs> 아, 여기 있었는데, 이거 어디 갔냐?
뭐?
아, 이거 있었는데.
먹었대요. 먹었대요.
서버, 이스테블, 레디, 믹스, 스폰, 엔피씨. 어, 어, 파일.
아, 나무 게임 만들었는데.
찾기, 찾기. 어, 그래. 오피.
스노우팔.
오피, 오피 그거 하는 거 있는데.
하, 제발, 제발,
서버 열어줘요, 다시.
네.
네.
아, 이삼삼이 뭔데?
제발,
열어줬어요.
네.
제발, 나 좀, 여, 강의 좀 들읍시다, 좀, 나도.
오피를 주시합니다.
우선 너, 아,
아, 아, 그, 에, 지수님이 줄 수 있을 겁니다.
영삼 영삼 이름 바꾸기 이름
나 야생하고 있었음.
하짜,
엠 십. 좋았어, 이제 나오면 돼.
핫, 핫.
컨트롤
아니, 누가 도시 한가운데다가 구 만들어놨어.
저요. 전에 했던 패예요.
컨트롤 클릭 클릭. 자 하고 에스키. 야!
오피가 필요한데.
됐다. 이제 할걸? 얼마든지.
팬더님 들어오실 거면 들어오시지. 서버에. 팬더님 근데 지금 아무것도 안 듣고 계시는 상태다.
민수님 뭐 하는 거야?
어, 민수님 그냥 들어가 계시는겨.
그냥 듣고 계신겨?
어, 아마?
응.
<laughs> 아, 웃겨. <laughs> 세포 분열 중인데요, 래.
형도 들어가서 안 해?
어, 잠깐만, 나 카톡 좀 띄우고.
이거 여기 좀 띄워줘.
커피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피야.
이거 왼쪽에다 띄워줘. 에프아이.
와이파이님, 될걸요, 아마? 해봐요, 한번.
음, 형 이거 좀 띄워줘.
뭐?
안 되는데 무슨.
저거 왼
아유, 뛰어봤자 뭐하냐고.
뭐하긴?
아, 그냥 이렇게 넣어. 어차피 그거. 아, 나, 어차피 이거 다 되면 저기 돼. 뭐, 씨.
오피도 안 왔구만.
오피 하나 떼.
어? 오피 안 왔다고요?
문자를.
그럼 내가 들어가서 줘야지, 뭐. 어쩔 수 있나? 근데, 어, 어, 질소님이 주면 되는데.
아 맞다, 형 그거.
음, 그렇네. 됐네.
형, 형, 형.
아.
알피지 꺼내서 한번 써봐. 더블유였나?
어, 알피지, 아이템, 더블유, 기브.
기브.
Wooden sword.
오른쪽 클릭.
잘가.
해봐 한번. 아, 참. 줘봐. 이게 아, 아.
고맙네.
아이씨.
어...
낮으로 바꾸는 거 해야, 해놔야겠다.
형, 그 카톡 좀.
잠깐만, 나 카톡, 카톡 좀 할게. 아니, 이 사람들이 카톡을 불나도록 하는구나. 아니.
파이님, 스페이스바 먼저 해야 되죠?
네. 네, 그거 땡과 동시에 웅크리기를. 저 잠깐만 그 낮으로 바꾸는 콘솔 좀 해놓고 갈게요.
간단히. 어디 가요? 오! 오!
그래! 아, 잘못 봤다.
I
아, 그래, 슬라이딩이나 잘못 봤을 수도 있겠다.
이게 전부 다 대문자로 돼 있는 거 아닌가?
아, 잠깐만.
잘 봐야 돼. 어우.
어, 어!
부정한 것은 모두 죽으리라.
님, 진짜로 내가,
우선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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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누구야?
아, 어, 어. 뭔가 이상하게 되어가는 것 같다.
핫 점프, 핫 점프, 핫 점프, 핫.
님, 이거 왜 계속 죽죠?
코멘트.
아, 뭔지 알았어.
지금 command block 쓰고 계셔.
부정한 것은 모두 죽으리라.
에. 예!
강의를 하러 갈까.
네?
어? 뭐야 이거?
네, 잠깐만요.
어? 다들
안 됐잖아.
부정한 것은 모두 죽으리라.
서버
파이님, 파이님.
네.
그나마 그, 되는, 되는 그게 좀 많아지고 있긴 한데, 원리를 잘 모르겠어요, 아직도.
그거는요, 길게 누르면요, 점프가 축적이 되는 거예요.
fuck you.
그거, 님 그, 웅크리기만 빼고 나머지 그 네, 네 개의 키 있죠?
길게 누르면 축적이 돼요. 예.
그 계속 길게 누르고 있으면은 밑에 막 점프 그 화살표가 여러 개 생기잖아요.
아이고.
예.
그게 꾹, 그게 다 찼을 때는요, 딱 여우빙을 하면은 멀리 가거든요.
The time. 뒤질래?
근데 그게 다 안 찼을 때는 조금 빨리 쓸 수는 있지만 멀리 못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축적시켜가지고 한 번에 폭발시킨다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근데 꼭, 꼭 그러는 게 제일 나아요, 초보자한테는.
그러니까 우리가 다리를 구부렸다가 그 핀, 핀과 동시에 점프를 하면 좀 더 높게 점프를 할 수 있잖아요. 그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초보자는 확실히 그게 편함.
어!
응?
여러분, 그래도 제가 그거 열심히 해서 스무는 그, 아, 영호는 그나마 잘 됐네요.
<clears throat>
아.
어떤 사람 때문에 내가 껐.